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
안녕하세요. 굿모닝 트럭커입니다. 이제 저는 이쪽에서 리셋을 끝냈고요. 이제 지금 샌프란시스코를 향해서 출발합니다. 아, 저 호텔에서 이틀 동안 탕속에 몸도 좀 담그고요. 푹 쉬었습니다. 이게 그냥 한 번씩 캘리포니아로 오면 좋은 점이 겨울에 뜨끈뜨끈하고 날씨 지금 반팔 입고 있어요. 예. 네, 좋아서 한 번씩 오는 건데, 아무튼 오늘 샌프란시스코를 들어가서 delivery를 하고 또 일정을 소화해서 열심히 달려서 또 집으로 가겠죠. 아, 지금 현재 샌프란시스코에서 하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수돗물을 정화하는 공장을 지금 짓고 있는데요. 지금 제가 가져온 게 water pump part예요. 그래가지고 일곱 팔레트 내리고 있는데 덕이 없어서 그냥 장비가 와서 지금 뒤에서부터 꺼내고 있습니다. 이제 요거 내리면은 또 일곱 시간 달려서 어, 엘에이를 지나서 리버사이드 쪽으로 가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저 기중기 같은 장비가 와서 물건을 하역합니다. 네, 다 내렸네요. 이제 하나 남았어요.
자, 이제 다 내렸. 아, 지금 샌프란시스코 delivery 끝나고 다시 bridge를 넘어서 아이 파이브 South를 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넘어가면은 오클랜드가 나오고요. 예. 오클랜드를 지나서 산호제를 지나고요. 거기서 다시 아이 파이브를 타고 쭉 내려갑니다. 이제 여기서 제가 가는 리버사이드 온타리오 쪽 그쪽까지 거리는 사백십사 마일이고요. 한 날씨가 좋았으면은 좀 더 멋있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데 날씨가 흐려요. 어쩌겠어요. 할 수 없죠.
잘 보세요. 아유, 여기 트럭에서 버스하고 거의 반이 날라갔어요. 아, 이제 리버사이드까지 아직도 한 세 시간 더 가야 됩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현재 이곳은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. 제가 사는 토론토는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현재 여기 온도가 한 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좀 더웠고요. 하루 종일. 지금 캘리포니아가 되게 깁니다. 위아래로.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가는 것도 거의 반나절 소요가 됩니다.